Coming up next, DJ Arthur.
Put your hands up, baby. Put your hands up, baby. Put your hands up, baby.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baby.
문현님?
조팔두님, 왜 그러시죠?
이거 뭐 후원이 이렇게 약해서야 진행이 되나요? 그냥 지금 크루원들하고 집에 가시죠. 제가 택시비 정도는 지원해 드릴게.
택시비요? 제가 볼 때는 오늘 여캠 특집인데 여캠이 아니라 마캠을 데려온 킬베가 집에 가야 할 것 같은데 안 그래요?
뭐?
세진아 사랑해님께서 1억 원 후원하셨습니다.
안 돼. 그러면 안 돼. DX 크루는 글로벌이야.
1억? 아 씨발 1억? 야 역시 형님들 DX 클래스 오지구요.
세진아 사랑해님께서 300만원 후원하셨습니다.
우리 세진이 달려보자.
야, 오빠! 사랑해.
야, 우리 세진이. 아, 역시 얼굴도 이뻐, 몸매도 이뻐, 뭐 없는 게 없는 우리 세진이. 남자친구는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세진아 사랑해님께서 300만원 후원하셨습니다.
뱃맨 나대지 마라. 내가 남자친구야.
아이고 사장님 미안해요. 내가 실수했네.
은님께서 300만원 후원하셨습니다.
은향아, 망캠의 원조를 보여주거라.
아니 씨발 오빠, 내 개인방송할 때나 후원하지.
아이 저 꼴통이.
아니 씨, 아우 진짜.
<laughs> 아 형님들 오해하지 마세요. 이거 후원 전부 다 여캠들에게 들어갑니다. 안 그래요 은향님?
<laughs> 아, 서프라이즈.
아이고 은향님 준비되셨어요?
준비라 할 게 뭐 있어. 그냥 가는 거지. 노래 아무거나 틀어봐. 나도 역캠이다.
요리 보고 조리 봐도는 여캠 아니야. 마캠이지.
씨발 오빠 새끼 진짜. 아우, 아무튼 간다.
아이 저 꼴통. 아이.
푸르른 하늘 위 밝은 햇살 아래 우리는 함께 가요. 서로 손잡고 시원한 바람이.
형님들, 와, 벌써 방송한 지 2시간이나 지났어요.
돌신구님이 5천만원 후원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켈슨 춤 한번 보자. 가발 벗고 쌈뽕하게 춤춰봐.
오빠?
아, 씨발.
아, 매니저예요. 남친 아니에요. 방송 꺼봐. 잠깐만. 우리 할 거 있잖아.
그래, 맞아. 이 새끼, 이 새끼였어. 여보세요?
진상쿤?
이 새끼 왜 전화했어?
진상쿤이 오해하는 게 있는 것 같아서 전화했다는.
<laughs> 오해. 아, 오해. 이 새끼가 그냥
말 좀 들어보라는.
할 얘기 없어. 끊어.
잘 들어보라는.
에이, 뭔데?
우리 형에게서 들은 얘기인데 조팔두라는 애가 켈슨이를 현대판 노예로 만들려고 하는 것 같다는.
뭐? 조팔두?
요즘 유행하는 마약 사탕이라고 아냐는?
마약?
그래, 마약. 아무튼 우리 형이 말하기를 후원하는 여캠 괴롭히고 그 후원들 싹 다 환불하고 완전 black consumer 진상짓을 하고 있다고 한다는.
진상짓?
그렇게 여캠들 기 다 죽여놓고 옆에서 도와주는 척하면서 마약을 주면서 마약에 빠져들게 만든 다음 천천히 조여온다고 하는 것 같다는.
너 그 말 사실이야?
내가 뭐하러 거짓말을 하냐는.
이 개새끼들.
거기서 DX 크루의 문현이라는 애가 원래 켈슨 매니저였는데 진상 너가 고백하는 바람에 이용 가치가 떨어져서 조팔두에게 팔았다고 알고 있다는.
그런 뭐?
켈슨이 이렇게 된 건 진상 너도 잘못이 조금은 있다는.
거씨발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게 까불어.
진상 너도 잘 생각해보라는. 우리는 회장이기 전에 한 사람의 팬이라는.
그 이상으로 발전하게 되면 그 사람은 망한다는.
됐어, 끊어! 미친 새끼가 그냥 말이라고 다 같은 말인 줄 알아. 나랑 켈슨이가 어떤 사이인지 너가 알아? 네가 아냐고 이 새끼야!
진상쿤.
병신 오타쿠 새끼, 잘 알지도 못하는 게 어디서 쓸데없는 소리를 짓거리야. 흥! 아무튼 문현, 이 새끼 낙장 좀 봐야겠어.
저 회장님들하고 저녁 약속 있으니까 너희들은 먼저 가봐.
응, 알겠어, 오빠.
오늘 다빈이도 은향이도 켈슨 너도 잘했어.
<laughs> 다빈이, 오빠에게 또 칭찬받았다.
에휴, 덜 떨어진 년.
뭐라고?
아, <laughs> 아니, 혼잣말.
오이씨.
됐고, 다들 고생했고, 나도 먼저 간다.
다들 고생했어.
야,
응?
아, 아니다. 고생했다. 그리고 버텨라. 너도 알겠지만 여기는 버티면 이기는 거야.
고마워.
처음이 원래 그래. 하다 보면 익숙해진다. 아무튼 다음에 또 보자. 크루원들아.
오이씨.
야, 가지 말고 잠깐만 나 좀 보자. 할 얘기 있어. 야, 오랜만이다.
뭐 때문에 보자고 한 거야?
너 말이야. 지금 괜찮냐?
뭐가?
방송 봤어. 방송 봤는데 너 지금 존나 살기 싫어 보여.
<laughs> 이제 와서? 시시껄렁한 걱정 얘기할 거면 꺼져. 나 바쁘니까.
지금 너 많이 힘들구나.
<laughs> 미친, 내가? 아니, 안 힘든데? 내가 진짜 잘 나가서 너 나락 보낼 거야.
언니, 우리 싸우자고 온 거 아니에요.
이 미친년이 안 닥쳐?
야, 너 지금.
꺼져.
꺼지라고! 언니 씨발 좀 정신 차려요.
네가 뭘 한다고? 어?
네가 여기 빠져있는 거 누가 모를 것 같아?
어?
너 지금 엄청 가렵지? 내가 모를 것 같았어? 다빈이가 사탕 줬지? 너 그거 먹었지?
네가 그걸 어떻게...
어떻게가 중요한 게 아니라 너 거기 있으면 지금부터 더 위험해진다고 미친년아!
야, 박서련.
어?
너 지금 존나 위태로워 보여. 그러니까
야, 이문현. 잘 들어. 내가 처음엔 잘 몰랐거든? 그냥 단지 뭐 복수심 때문이라 생각했어. 그렇게 처음부터 삭발? <laughs> 개처럼 기어다니라고? <laughs> 인간의 존엄성까지 버려가면서 나 방송했다? 그러면서 내가 생각을 다시 해봤어. 내가 왜 이딴 짓을 하고 있나 하고. <laughs> 잘 모르겠더라. 나도 내가 지금 왜 이러고 있는지 정말 모르겠어.
그만두자. 어? 너 지금 힘들잖아.
아니, 지금은 늦었어. 관둘 땐 관두더라도 마무리는 해야겠지.
마무리?
<laughs> 걱정하지 마. 오늘로써 내 목표는 네가 아니거든.
그러면?
근데 너 말이 짧다? 아까 한번 넘어가지니까 계속 반말이네.
아,
<laughs> 아니야, 됐어. 아무튼 너희는 아니니까 걱정하지 말고.
같이 가자. 조팔두는 내가 해결할게. 그러니까 그냥 같이 가자.
너 진상 엄마 죽었을 때 기억나?
뭐?
걔 동생이 지금 우리 킬베크루에 들어왔더라.
그러니까 그 건물주 동생?
사과해야지. 진정성 있게. 그리고 돈도 돌려줄 거야.
야, 너 그러면 생활은 어떻게 하게?
이문현, 연락할 테니까 들어가.
오빠, 가자.
야!
이문현, 나도 힘들어. 너가 봐도 위태위태하지? 불안해 보이고?
그런데 어쩌라고! 내가 선택한 거야. 그 감당은 내가 하는 거라고.
너 때문에 내가 이렇게 망가진 것 같아? 그래. 나도 너 때문에 망가진 거라고 생각했어. 그게 맞아. 근데!
씨발, 결국엔 내가 선택한 거잖아! 그러니까!
사람 그만 쪽주고 들어가. 부탁할게.
오빠, 가자.
하, 기다릴 테니까 꼭 연락 줘.
멍청한 년들. <laughs>
이 씨발 이문현 개새.
오빠! 이거 몰래카메라지? 아, 아니지? 오빠! 일어나봐! 오빠 제발 일어나봐! 이건 아니야! 오빠! 오빠 제발 일어나봐!
살려줘.
<laughs> 미친년. <laughs>
<laughs> 아, 안녕하세요. <laughs> 다들 모였으니 자기소개나 좀 합시다.
아픈 건 참아도 열받는 건 못 참아. 빡치는 건 참아도 쪽팔린 건 못 참아.
아닌 척 하지마. 너희도 결국엔 똑같은 인간들이야. 갈색으로 뭉친 더러운 인간.
너희들의 욕망으로 날 가득 채워. 자 어디 한번 마음껏 날 가지고 놀아봐.
너희들의 욕망으로 날 가득 채워. 자 어디 한번 마음껏 날 가지고 놀아봐.
자신 있다면 시작해. 감당할 수 있다면 내 안에 분노로 불타는 심장.
그만하자.
오빠? 참지 않는 이 고통 쉴 새 없이 밀려와. 내 심장 흔들려도 얼굴은 차가워. 아닌 척 하지마. 너희도 결국엔 똑같은 인간들이야. 갈색으로 뭉친 더러운 인간.
아닌 척 하지마. 너희도 결국에 똑같은 인간이야. 가식으로 뭉친 더러운 인간.